할렐루야. 지금부터 사월 십육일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송가 이백팔십구 장을 찬송하겠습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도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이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후련히 비쳐 저 멀리 하늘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피살된 시체가 들에 엎드러진 것을 발견하고 그 쳐죽인 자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거든 너희의 장로들과 재판장들은 나가서 그 피살된 곳의 사방에 있는 성읍의 원근을 잴 것이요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장로들이 그 성읍에서 아직 부리지 아니하고 멍에를 매지 아니한 암송아지를 취하여 그 성읍의 장로들이 물이 항상 흐르고 갈지도 않고 씨를 뿌린 일도 없는 골짜기로 그 송아지를 끌고 가서 그 골짜기에서 그 송아지의 목을 꺾을 것이요 레위 자손 제사장들도 그리로 갈지니 그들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사 자기를 섬기게 하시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신 자라. 모든 소송과 모든 투쟁이 그들의 말대로 판결된 것이니라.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모든 장로들은 그 골짜기에서 목을 꺾은 암송아지 위에 손을 씻으며 말하기를 우리의 손이 이 피를 흘리지 아니하였고 우리의 눈이 이것을 보지도 못하였나이다. 여호와께서 여호와여, 주께서 속량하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사하시고 무죄한 피를 주의 백성 이스라엘 중에 머물러 두지 마옵소서 하면 그 피 흘린 죄가 사함을 받으리니 너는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여 무죄한 자의 피 흘린 죄를 너희 중에서 제할지니라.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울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손에 넘기심으로 네가 그들을 사로잡은 후에 네가 만일 그 포로 중에 아리따운 여자를 보고 그에게 연연하여 아내를 삼고자 하거든 그를 네 집으로 데려갈 것이요 그는 그 머리를 밀고 손톱을 베고 또 포로의 의복을 벗고 네 집에 살며 그 부모를 위하여 한 달 동안 애곡한 후에 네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의 남편이 되고 그는 네 아내가 될 것이요 그 후에 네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거든 그의 마음대로 가게 하고 결코 돈을 받고 팔지 말지라. 네가 그를 욕보였은즉 종으로 여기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범인을 알 수 없는 죽음에 대해입니다. 살인 사건이 발생하면 그 범인은 형사 책임과 또 민사 책임을 다 함께 져야 합니다. 문제는 이 범인이 누구인지 알지 못해서 살인에 대한 책임을 물을 수 없을 때입니다. 이런 경우에 그 죄에 대한 책임이 누구에게 있을까? 오늘 본문 말씀에 그것을 다루고 있습니다. 어, 이 어떤 사람이 분명히 살인을 당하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 법적인 또 영적인 책임을 물을 수 없을 때, 그러니까 범인을 알 수 없을 때, 어, 이것은 그 책임을 질 사람이 없으니 이 공의를, 하나님의 공의를 왜곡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같은 일이 발생하면 제삼의 존재를 통해서라도 이 살인에 대한 책임을 지도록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 존재는 어, 죽은 사람의 시체 가장 가까이에 있는 성에서 이제 뽑아내게 되는데, 어, 답부터 말씀드리면 암송아지입니다. 어, 이 일은 그 성의 장로들과 또 제사장들에 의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어, 이 모든 사건들 또 일의 진행을 보면 이제 범죄자를 처리하는 것이 사회의 공동적인 책임임을 오늘 말씀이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죄, 죄에는 그에 대한 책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어, 그래서 교회나 또 국가에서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 우리 모두에게 책임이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어, 책임은 죄를 지은 사람이 져야 하는데 그 사람이 누구인지 모를 때 이제 공동 책임을 져야 합니다. 어, 그래서 어, 이 살인죄, 살인자를 알 수 없는 그러한 살인죄의 경우에 이제 암송아지를 희생 제물로 삼게 되는데, 이 암송아지는 한 번도 일한 적도 없고 또 멍에를 맨 적도 없어야 합니다. 어, 암송아지가 죽는 장소 또한 갈지도 심지도 않은 시내가 흐르는 골짜기입니다.
어, 여기에서 암송아지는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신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입니다. 흠없는 예수님은 죄인들의 죄를 지시고 대속제물이 되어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속죄함을 얻었습니다. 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보면 억울한 또 왜곡된 그러한 죽음들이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 우리에게 이 모든 일들에 대한 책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고 어, 상대방의 죄를 내 죄로 여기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이제 그, 그 이어서 나오는 말씀은 전쟁에서 승리했을 때의 경우입니다. 이 승리했을 때 전리품은 모두가 다 이 승리자의 것으로 돌리게 되어 있습니다. 어, 심지어 사람에 대해서도 어, 승자는 지배권을 행할 수 있는데 어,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포로된 여인이 마음에 들어서 아내로 삼고자 할 경우 이제 성결 예식을 치르도록 그렇게 어, 법으로 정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그 성결 예식으로 머리를 밀고 또 손톱을 베고 또 옷을 갈아입고 그래서 어, 그렇게 한 이후에 이제 여인의 부모를 위한 애곡의 기간을 갖도록 합니다. 어, 문화적으로나 또 정서적으로 이전의 삶과 단절을 고하고 또 새로운 삶을 헌신하게 하는 그러한 상징적인 행위들을 하도록 그렇게 법으로 정해놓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기 전과 후가 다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를 영접했다면 예수님 영접한 이전에 거룩하지 못했던 삶, 삶, 삶과는 우리가 단절하고 거룩하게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이 거룩한 내면과 외형을 가질 수 있도록 구별하고 또 성결하게 하는 것, 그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인간은 공동체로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동체 안에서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이 공동체에게 책임이 있습니다. 공동체의 희로애락뿐만 아니라 죄까지도 우리가 함께 합력해서 해결해 나갈 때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 교회가 잘못하였다면, 교회에 죄가 있다면 회개하고 또 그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로 인해서 죄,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우리가 누리는 삶이 누군가의 희생으로 주어졌다. 특별히 주님께서 희생하심으로 나의 죄를 씻어주시고 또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히 삼아주셨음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항상 감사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아까 불렀던 찬송 이백팔십구 장 찬양하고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백팔십구 장 찬송하고, 어, 통성으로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어, 날마다 거룩하고 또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구별된 사람으로 그렇게 살게 하소서 기도하시고, 또, 어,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드러나도록, 또 오늘 주일인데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며 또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기도하시고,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 교회를 위해, 그리고 우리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구 장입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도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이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홀연히 비쳐 저 멀리 하늘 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여 세 번 부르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인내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맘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